저 그림을 잘 못 그려서 아니면 请多多关照,谢谢. 계란볶음밥, 뭐 토마토 계란볶음밥도 좋아해요. 휴대폰 배경화면은 또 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성천재 가수 재하입니다. 트롯픽과 또 함께하는 재하의 새로 쓰는 프로필이라는 코너에 네, 이렇게 초대받게 되었습니다. 보여드리기 부끄럽긴 한데 딱 이렇게 보여드리면 잡히나요? 네. <laughs> 제가 그림, 그림을 보여드리면 팬분들이 제가 다크서클이 좀 있다 보니까 옛날에 너구리 선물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그 너구리 얼굴에다가 가르마 머리를 했는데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려서 너무 후덕하게 나온 것 같아요. 너구리가. 그림 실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름은 재하고요. 생년월일은 천구백구십삼 년 십일월 이십삼일입니다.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피고요. 조용조용하고 생각 많고 좀 즉흥적인 스타일입니다. 아이엔에프피가 약간 소심소심한 그런 성격인데 제가 카메라만 들이대면 E로 바뀌는 스타일입니다. 또 취미랑 특기는 러닝을 좋아하고 중국어를, 왜냐면 제가 중국어과를 나와서 에이치에스케이 오 급을 한 십 년 전에 땄어요. 근데 그게 한 이 년 후면 만료가 되잖아요, 언어 자격증은. 그래가지고 지금은 그냥 프리토킹 아주 조금 되는 정도고요. 어, 大家好，我是 어, 韩国歌手 재하, 어, 你们请多多关照，谢谢. 중국어과 분이 있으면 또 댓글 달아주세요. 별명 같은 경우는 예, 이게 개구쟁이랑 감성천재 써놨는데, 개구쟁이 같은 경우는 어린 시절에 어머님한테 많이 들었던 얘기예요. 제가 말썽을 그래도 좀 많이 핀 기억이 예, 새록새록 있네요. 감성천재라는 별명은 우리 재바라기 팬분들께서 많이 불러주셔가지고 이렇게 적게 되었습니다. 네. 무대 밖에 저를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 이게 제가 수식어 이런 거를 잘 못해가지고 그냥 카메라 밖에서는 의외로 조용하다는 점을 말씀드려요. 왜냐하면 팬분들은 제가 조금 이렇게 쾌활한 편인 줄 알고 말씀이 많이 없으시다 해서 그때 당황을 하셨었던 적이 있었는데 어, 굉장히 벅차 있는 상태고 지인들과 얘기해도 말이 많이 끊기는 편이에요. 전혀 당황하지 않으셔도 된다. 저는 원래가 아이다. 무대 체질인 걸로. 가수가 되지 않았다면 저는 일단 중국어과를 나왔기 때문에 원래도 면세점에 막 취직하려는 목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또 영상 편집하는 걸 또 좋아해가지고 영상 편집을 잘 하지 않았을까 예, 싶습니다. 가장 자신 있는 요리는 계란볶음밥, 뭐 토마토 계란볶음밥도 좋아해요. 잘한다기보다는 제일 많이 해먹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기가 또 간단하잖아요. 막 뭐 양파하고 계란만 썰어서 먹는 경우도 많고, 네, 그게 간편하더라고요. 최근 가장 큰 관심사는 해외 여행 유튜브를 좀 많이 보긴 해요. 갖가지 음식, 뭐 풍경 같은 거 보면서 좀 힐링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스케줄 없는 날 루틴에 대해서 또 말씀 주셨는데 카페 가서 멍 때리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리고 동네 친구랑 치킨, 피자, 패스트푸드 <laughs> 많이 먹습니다. 제가 가리는 게 없어서 여러 가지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뭐 새로운 음식 먹으면서 또 힐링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루틴으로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 해소 방법에 대해 또 질문 주셨는데 러닝하면서 풍경 보면 러닝할 때만큼은 생각이 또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고 소파에 앉아서 유튜브나 넷플릭스 보는 거 예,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그리고 휴대폰 배경화면과 가장 최근에 찍은 사진이 있는데 휴대폰 배경화면은 제 바락의 펜 색깔이 보라색이다 보니까 예, 보랏빛깔로 좀 많이 해, 해놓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해놓고 있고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 찍은 사진은 제가 지금 아침마당 녹화를 하고 와가지고 그때 그 출연진 분들과 같이 찍은 사진이 제일 최근에 찍은 사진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또 이제 이게 끝이 아니죠. 심화편을 또 요렇게 아름다운 나의 사랑아, 항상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